자, 구문 해석 12번째 강의입니다. 이거를 빠뜨린 거를 확인을 하지 못했네요. 자, 지금 확인하니까 기존에 했던 공부 학습 내용을 확인하시고 보기 바랍니다. 첫 번째, the cost of providing first rate education입니다. First rate education 하면 이제 1등급이죠. 1등급. Rate 하면 등급 이런 건데 일단 뭐 가장 우수한 교육이라고 해도 되고 뭐 최고의 교육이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Providing, 제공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최고의 교육을, 그러니까 1등급, 뭐 1등의 교육, 뭐 이 고급 교육을 제공하는 것의 비용들입니다. The cost 돼 있는데 이게 주어죠. 그럼 cost는 지금 복수 형태니까 여기서 수일치로 keep이 와야 되겠죠. 그럼 keep going up 하면은 keep은 어떤 상태를 ing 하는 상태를 계속 가게 하다는 거니까, 유지하다 그런 거니까 이 지금 비용이 계속 오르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정리하면은 최고 고급의 교육을 제공하는 그 비용은 여전히 이제 계속 오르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the best way, 주어죠. 주어니까 여기 당연히 is가 와야 되겠죠. The best way 하면 최고의 방법인데 뭡니까? To get good at juggling. Get good at 하면 be good at처럼 보면 돼요. 그러니까 저글링에 능하는, 그러니까 저글링을 잘하는 최고의 방법은 뭐다? To focus on your throws. 네 throw에 초점 맞추는 거야. 그런 얘기죠. Throw는 여기서 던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Your throws 하니까 던지다라는 그 던지는 행위를 명사로 이야기한 거죠. 그리고 또 s 붙였으니까 네가 그렇게 여러 번 던지는 거를 그 던지는 그 행위에 초점 맞추는 거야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3번 We tend to assume. 뒤에 what이냐 that이냐 할 때 what은 불완전, that은 완전 문장 이렇게 가죠. The way to get more time 하면 여기 주어고 is to speed up 하니까 여기 비동사 그 다음에 보어 완전 문장이죠. 그래서 여기는 that이 되겠죠. 자, 우리는 assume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The way to get more time 하면은 더 많은 시간을 얻는 그 방법이 is to speed up 하면 속도를 올리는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뭐 assume 하면 추정하다는 거니까 이렇게 이 that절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 the idea of protecting, 보호를 하는 그 생각입니다. Protect 하면 보호하다라는 거죠. Intellectual activity and creation 하면은 지적인 활동과 어떤 창의, creation 창의라는 거죠. 그거를 보호하는 하는 이제 생각은 지금 아이디어가 주어니까 여기도 has가 와야 되겠죠. 수일치로. 그래서 has deep roots 하면은 깊은 뿌리를 가지고 있다는 거네요. 또 우리말로 하면 어느 정도로 맞추면 되겠어요? 뿌리가 깊다는 것은 뭐 기원이 오래됐어 라고 할 수도 있고, 참 그건 그런 생각 정말 오래된 거지, 그런 이해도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문맥에 따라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5번 any experiment 하면 어떠한 그 실험이라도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자, 그것은 그 실험이 요거 앞에 선행사니까 관계대명사 주격이고 동사는 이제 수일치를 맞춰야 되겠죠. 단수를. 자, which does not fit with your expectations 하면은 요 한 덩어리입니다. 그렇죠? 그 실험인데 어떤 실험이냐? Does not fit with your expectations. 당신의 기대를 자, fit 여기서는 이제 충족시키지 못하는, 뭐 만족시키지 못하는 그러한 실험이라도 should not be ignored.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다음 여섯 번째. 자, there is there are 같은 경우는 주어가 뒤쪽에 있습니다. 여기 strong research evidence 이 부분인데 여기에서 evidence가 바로 이 there is there are 구문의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evidence는 지금 단수 취급입니다. 증거. 여기 이제 there is가 되겠죠. 자, 따라서 there is strong research evidence 하면 아주 강력한 그 어떤 입증, 연구의 그 입증 증거가 있다는 겁니다. 어떤 증거냐? 자, 역시 that 뒤에 완전, what 뒤에 불완전이니까 문장부터 봅시다. Children, 아이들이 잘한다는 겁니다. Perform better 하면 더 잘한다는 거죠. 어디서? In mathematics, 수학에서 잘한대요. 어떤 상태에서? If, 만약에 music, 음악이 is incorporated in it 하면은 그 여기서 it 하면 이제 수학에 incorporate 하면 이제 통합되다라고 보면 되죠. 그 수학에 들어가 포함이 되면 더 잘할 거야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뒤에 완전 문장이니까 evidence 지금 여기 what은 들어가면 안 되겠죠. 아이들이 잘한다는 children perform better, 아이들이 잘하는데 여기서는 요 완전한 문장이고 수학에서 잘한다는 요 자동사죠. 이렇게 되면 perform better 하면 그러면 여기 뭡니까? 요거는 이제 동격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동격 that. 그 다음에 자, 7번 when a new story appears, 새로운 이야기가 나오면 we attempt to find a belief of ours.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우리들 자신의 belief, 여기서 믿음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어떤 새로운 이야기가 나오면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우리들 자신의 어떤 그 이야기 내용을 찾으려고 한다라고 하면 되겠죠. Attempt to find 하면 찾으려고 시도한다 그러지만 이제 문맥상 매끄럽게 가면 우리들만의, 그러니까 우리들 이야기 속에서 그 내용을 찾으려고 한다. 근데 그건 뭐냐고 하면 relate to it 하니까 여기가 동사고 그 앞에는 이 belief를 연결하는 관계대명사 와야 되겠죠. 그래서 that이 되겠네요. 그러면 that relates to it 하니까 이 뒤에 it은 뭐에 가리키겠습니까? 여기 it은 앞에 그 새로운 스토리를 얘기하겠죠. 그죠? 이 스토리에 관계된 그 우리들의 어떤 내용. 그래서 이 belief를 믿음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여기 새로운 이야기가 등장하면 그 새로운 이야기에 관계되는 우리들의 어떤 그 이야기의 내용을 찾으려고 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조금 더 괜찮죠. 그 다음에 when we do, 우리가 do 그렇게 하면 무슨 얘기입니까? 그 새로운 스토리와 관련된 우리들의 어떤 그 생각, 우리들의 그 뭐 믿음, 그런 내용을 이제 발견하게 되면 we find the story. 우리는 이야기를 찾는다는 겁니다. To that belief 하니까 여기서 이 that belief는 뭐예요? 우리들, 여기 belief of ours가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들 이야기의 그 내용에 연결돼 있는, 붙어 있는, 그죠? 붙어 있는 이야기를 찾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들 자신 속에 있는 이야기를 찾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attached가 돼야 되겠죠. 여기 스토리인데 attached 돼 있는 거죠. 어디에? To that belief 여기에. 자, 그리고 compare, 비교를 한다는 겁니다. The story, 그 이야기를 어떤 이야기냐? In our memory. 자, 우리 기억에서 떠올린 이야기를 비교를 합니다. 어디에? To the one, 그 이야기. 여기 one 하면 이야기인데 we are processing. 즉 우리가 지금 처리하고 있는 이 말은 뭐예요? 여기 이 새로운 스토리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우리가 새로운 이야기를 이제 보면은 우리들 자신 속에 있는 그 여러 가지 이야기들 중에서 이 새로운 스토리하고 관련되어 있는 그 무슨 무엇인가 연결되어 있는 내용을 이끌어내고, 그렇죠? 그래서 우리들 그 기억 속에 있는 그 이야기를 이 새로운 이야기에 이렇게 붙여서 생각을 해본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our understanding of the new story 하면은 자, 그 새로운 이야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한다는 것은 자, at that point 하면은 이렇게 우리들 그 기억 속에 있는 이야기 내용을 꺼내가지고 새로운 이야기에 이제 비교를 해서 이제 확인해 보는 거죠. 견주어 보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는 때에 그 새로운 이야기에 대한 우리의 이해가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결국은 그 old story, 우리들 마음속에 있는 그 오래된 이야기의 그 한 기능을 하게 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죠. 이해가 됐습니까? 그래서 our understanding 하면 이게 주어가 되니까 becomes가 와야 되겠죠. 그 다음 여덟 번째, 7번이 조금 길었습니다. 8번 여덟 번째, the number 숫자입니다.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인데 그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이 뭐냐? Who come from successful parents입니다. 그러니까 성공한 부모님들로부터 나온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의 숫자. 그러면 이제 이건 말은 이렇게 됐지만 우리가 이해할 때는 성공한 부자 부모님이 있어요. 그죠? 성공한 부자 부모님이 있는데 거기에서 태어난 자식들 중에 이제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의 숫자죠. 그러니까 부모님은 부자인데 자식들은 그러지 않은 경우 그 숫자가 proof, 뒤에 있는 어떤 증거다. 뒤에 있는 여기 proof 하는데 이 내용의 증거다 이런 거죠. 그럼 이런 경우는 앞에 있는 명사인데 거의 뭐 뻔하게 that으로 오겠죠. what은 올 수가 없죠. 뭐 동격 that 아니든지 동격 that 아니면 뭐 목적격 관계대명사나 주격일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앞에 일단 the number가 오면은 자, the number 부분의 표현이지만 a number 하게 되면은 그 뒤에 있는 그 이제 보통 명사 주어에 따르는데 the number가 오게 되면은 the number는 단수 취급입니다. 그래서 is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 숫자가 어떻다고요? 증거인데 자, that 그 증거는 뭐냐? Genes 유전자가 have nothing to do with success 하니까 성공하고는 유전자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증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you cannot change your genes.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유전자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But 하지만 you can change. 여러분은 바꿀 수가 있대요. 무엇을 바꿉니까? The people, 사람들을 바꿀 수 있는데 the people you imitate. 여러분이 모방을 하는 그 사람들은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The choice is up to you. 네, 선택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So, 그래서 why not? 이렇게 해보는 거 어떨까요? Imitate, 모방하는 것이 the best. 그러니까 최고를 한번 모방해보는 건 어때요? 최고를 모방 한번 해보죠. 이런 얘기죠. 그래서 자, 또 there is, there are 나오면 뒤에 hundreds of great people 하니까 이게 주어가 복수죠. 그래서 여기는 there are가 됩니다. 그래서 there are hundreds of great people.
수백 명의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이냐? To imitate and copy. 모방을 하고 여기서 복제한다 그러는데 뭐 사람을 복사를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복사한다는 건 뭐겠어요? 그 사람을 모방하고 따라하고 그 사람처럼 한번 해보고, 그렇죠? 닮아간다는 겁니다. 이런 건 한번 해볼 수 있지 않겠어? 근데 그런 사람들은 많아, 이런 얘기죠. 자, 아홉 번째, those who have a fear of public speaking 하면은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 가지고 있어요. fear, 두려움인데 public speaking 하면 대중 강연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아니면 이제 여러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데에 두려움 갖고 있는 사람들이 종종 이거 합니다. 자, 주어가 those 복수니까 tell 되겠죠. 그래서 종종 이야기합니다. 그들 자신에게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that절을. People in the crowd 하면 이제 여기서 crowd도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걸 얘기합니다. 그럼 그 청중들 속에 있는 사람들, 또는 그 군중들 속에 있는 사람들, 또는 뭐 독자들 중에서 그 사람들이 will 뭐뭐 할 거라고, 아주 조용히 think 생각할 거라고, bad thing 나쁜 거를 좀 단점을 뭐에 대해서 about them 하면은 그들 자신에서 그들에 대해서 나쁜 것, 나쁜 점을 이렇게 생각을 할 거다. 이런 식으로 종종 생각한다는 겁니다. 자, however, 하지만 the truth, 진실은 is in the audience. 진실은 여기입니다. Some people in the audience. 여기가 주어죠. 요 뒤에 뭐 생략돼도 봐야죠. 청중들 속에 있는 그 몇몇 사람들이 aren't even listening 하니까 심지어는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Presentation. 뭐 여기서는 이제 이 사람의 강연을 듣지 않는다는 거겠죠. Because 왜냐고 하면 자, they는 누구겠어요? 청중들에 있는 그 일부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이 뭔가를 이제 그들의 걱정거리에 대해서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 걱정거리는 뭐냐? anxiety 걱정거리죠. Over their own presentation 하면 그들 자신의 presentation, 발표 자료죠. 거기에 대해서 걱정을 하니까 이 사람 얘기가 들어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또는 or something else altogether. 자, 묶어서 얘기하면은 뭐 온통 다른 데에 정신이 쏠려 있어서 라고 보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10번. 자, 한 가지 remarkable 하면 뚜렷한, aspect 하면 어떤 측면, 어떤 국면 이런 거죠. Aboriginal culture니까 이제 원주민 문화입니다. 그러니까 원주민 문화의 어떤 뚜렷한 특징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is the concept of totemism. 토테미즘이라는 겁니다. 토테미즘의 개념. 근데 그 토테미즘의 개념은 그러니까 which 아니면 이제 where인데 which 다음에는 불완전한 문장 형태가 이어질 테고 where는 관계 부사로서 완전 문장이 오겠죠. 근데 앞에 콤마가 있으니까 이런 경우를 뭐라고 해요? 계속적 용법이다. 그냥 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냥 그 물 흘러가는 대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뒤에 the tribal member 하면은 그 부족의 이제 멤버들인데 at birth 하면 이제 태어나는, 그죠? 태어나는 그 부족, 출생하는 그 부족들이 assumes, 여기 뭐 가정한다라고 해석하는 것보다 지금 문맥으로 보면 the soul and identity of a part of nature 하면은 자연의 일부분, 자연의 부분으로서 soul, 그 영혼과 identity, 어떤 정체성을 여기서는 갖는다고 보는 게 낫겠죠. 자, 그러니까 이 뒤에는 일단 완전 문장이네요. 그래서 여기가 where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부족의 그 멤버들이 이제 출생하면서 자연의 일부라, 자기들이 이제 자신이 자연의 일부로서의 그 영혼이고 그러한 정체성을 이제 갖는다. 그러한 것이 이제 그 토테미즘의 이제 개념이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원주민 문화의 한 특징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읽으면 아, 원주민 문화는 자연과 하나 되는 그런 이제 정신세계 또 세계관, 자연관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죠. 자, this view of earth and its riches 하면은 여기 the earth 하면 지구라는 거고 and its riches 하면 그 지구의 풍요로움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 지구와 지구의 풍요로움의 이러한 관점인데 자, as 뭐뭐로서 intrinsic part of oneself 하면 그 자신의 그 내적인 부분, 그 자연의 내적인 부분으로서 됐습니까? 자, 그것은 rule out 하면 배제한다 이런 겁니다. 배제한다. 그럼 this view가 주어가 되니까 여기서 rules 써야 되겠죠. 그래서 rules out, 배제하는데 무엇을 배제하냐? Mistreatment of the environment 하면은 그럼 여기 이제 oneself가 이 멤버들이 되겠죠. 그 멤버 자신의 내적 부분으로서 이 자연, 대자연을 인정하는, 바라보는 관점이 되겠죠. 그것이 이 환경, 여기서 environment 하면 자연 환경의 mistreatment, 그러니까 treatment 하면 대하다는 거고 mistreatment 하면 잘 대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을 뭐 황폐화시킨다든지 자연을 뭐 아주 못되게, 그러니까 자연을 아주 그 뭐라고 할까, 환경 파괴를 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런 거를 이제 배제를 한다는 거죠. 배제한다는 거는 환경에 대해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렇게 이제 이 내용이 들어와야 되겠죠. 왜냐고 하면 this 이것이 그러니까 이 자연을 학대하지 않고 또는 자연을 이제 자연 환경 파괴를 하지 않고 잘 보존하고 하는 그것이 would only 오직 constitute a destruction of self. 아, 여기 지금 해석을 잘못했네요. 여기 보면은 이제 destruction of self니까 자신의 파괴. 이건 어디서 오는 겁니까? 이 자연 환경을 갖다가 지금 mistreatment 하면 잘 황폐화시키면서 결국 그것이 자신의 그 파멸을 constitute 하면 이제 가져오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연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 그래서 자연을 황폐화시키고 하는 것을 배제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이제 빈칸 문제를 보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빈칸이 밑에 있어요. 빈칸이 밑에 있는데 이 내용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 근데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 지문 길이가 이제 짧아요. 그죠? 뭐 우리 수능 국어라든지 모의고사 국어 지문처럼 막 4개, 5개 단락이 긴 문장들이 있어가지고 그걸 다 봐야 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영어 같은 경우는 출제하는 원리는 똑같지만 이 내용이 그렇게 이제 문장이 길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평소 연습할 때는 이 빈칸을 먼저 보고, 물론 그것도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처음부터 빨리 읽고 아, 이거 무슨 내용이겠다 라고 한번 생각해 보는 게 더 좋아요. 아시겠죠? 자, 먼저 보겠습니다. 이 빈칸 문장을. 자, some project 하는데 some project가 뭔지는 모르겠어요. 앞에 내용 안 봤으니까. 그러니까 일부 프로젝트가 경제적으로는 valuable 하니까 뭔가 가치 있는 그 상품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고의 가치, 이 프로그램, this program이니까 이 프로그램에 대한 건 앞에 있겠네요. 그렇죠? 근데 그걸 지금 모르니까 맥이 좀 끊어져요. 그렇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의 일단 최고의 가치는 여기에 있을 수가 있어. 감소시키는 거예요. 직원들의 이러한 감정을, 그죠? 이러한 어떤 센스를 감소시키는 것에 있다. 이것만 봐서 지금 딱 안 잡히죠? 그래서 벌써 이렇게 읽고 나면 시간 많이 흘러요. 이거 1분 40초 안에 풀어야 되는데, 그렇죠?
자, if 만약에 worry 걱정인데 lack of time이니까 시간이 없다. 시간이 정말 부족하다고 하는 그런 이제 걱정들이죠. 그것들이 stem 뭐뭐에 기인한다. 머리에 뿌리 뭐 어떤 내용의 뿌리를 박고 있다 그런 겁니다. 자, stem from the sense 이러한 감각에 뭐 기인한다면 time is highly valuable. 시간이 정말 귀중하다고. 이러한 시간이 정말 귀중하다고 하면 거꾸로 돌려 생각하면 시간이 부족하다는 의미가 되겠죠. 앞에 또 나왔으니까. 자, 그래서 이 시간이 매우 소중하다고 하는 이러한 이제 생각에서 이 생각이 바탕이 되는 이제 그런 이제 시간의 부족, 거기에 대한 이제 걱정이 있다면, 자, one of the best things we can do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최고의 어떤 그 행동 중에 하나가 뭐냐, 뭐 하는 to reduce this sense of pressure 하니까 요까지 주어를 봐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압박을 느끼는 이 감정을 reduce, 감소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어떤 방법의 하나가 이제 동사 나오죠. Maybe to give our time away 이 내용입니다. 우리의 시간을 어디론가 다른 데 쓰는 겁니다. 그것일지도 모르겠다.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이야기죠. 자, 사실 새로운 연구입니다. 새로운 연구가 suggested 했으니까 이 that절의 내용을 이제 보여주더라라는 거죠. 이 내용을. 그래서 giving time away to help the others 하면 여기 이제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시간을 이렇게 내는 것, 이것은 자, actually 실질적으로는 can alleviate 하면은 이제 완화시킬 수 있다. 무엇을? Feelings of time pressure 하면은 시간의 압박을 느끼는 이러한 감정을 누그러뜨릴 수 있다라는 거죠. 아하, 그럼 지금 문제가 뭐예요? 이 직원들이 시간의 압박을 느낀다는 거죠. 시간의 압박을 느끼는데 그 시간을 뭔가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데 쓰면 그 압박을 좀 줄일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거죠. 이게 그럼 뒤에 보면 뭐 some company가 뭐 일부 몇몇 회사들은 뭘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는 거 벌써 어떤 느낌이 들어요? 밑받침 문장이라는 느낌이 듭니까? 그러면 이제 결국 할 얘기는 여기서 다 끝난 것 같아요. 그죠? 그럼 뭐겠어요? 지금 time pressure, 네, 이 time pressure 누가 느끼는 거예요? 직원들이 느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직원들의 무엇을 감소시켜 주는 거겠어요? 직원들이 느끼는 어떤 그 시간의 압박, 시간이 정말 소중한데 정말 시간 없어 하는 그러한 이제 lack of time, 이러한 내용이 여기 들어가야 되겠죠. 빈칸에. 그럼 정답 보겠습니다. They are so stressed 하면 그들이 스트레스 받았대요.
아니죠. 자, 그들이 utilizing 하면 활용하는데 시간을 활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이, 무슨 뜬금없는 소리야. 그 다음에 they are wasting their time 하면 시간 낭비하고 있대요. 아니지. 여기서 시간 낭비했다는 거는 지금 모르겠는데 시간 부족하다는 얘기는 들어갔죠. Their time is scarce. 이거 맞겠네. Their time 하면 그들의 시간이 is scarce 하면 이게 아주 희박하다 이런 겁니다. Scarce, lack, 부족하다는 거죠. 정확하게 4번이 정답으로 가겠네요. 그 다음에 they have to help others 하면 다른 사람도 도와준다고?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고. 이해됐죠? 그럼 남은 부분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부터였습니다. Some company가 일부 회사들이 직원들에게 제공을 하는데 기회를 주는 겁니다. 뭐 하는? Volunteer 하면 자원하는 거죠. 그들의 시간을 다른 사람들 도울 수 있도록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잠재적으로는 이제 이게 뭐예요? 감소시켜줘요. 어떤 time stress하고 번아웃. 번아웃은 정말 지쳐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보통 학교 선생님이나 앞에서 뭐 강의하시는 분들이 번아웃을 많이 느껴요. 저도 번아웃을 많이 이제 종종 느끼긴 하는데 강의를 한참 하고 하면은 이제 해줄 게 없어. 더 해줄 게 없으면 아유, 이제 뭐 해줘야 되지? 그러면서 아무 생각도 없고 이제 그럴 때가 이제 사실 번아웃 되는 상태예요. 자, 결국 이제 시간의 압박도 느끼고 뭔가 이제 자료가 부족하다, 부족함을 느끼고 공허함을 느끼고 그래요. 자, 그게 이제 time stress 이런 감정인데 같은 얘기가 또 나온 거죠. 이거 누가 느끼는 거예요? 직원들이 느끼는 거잖아요. 직원들 느끼는 거 여기 나오겠죠. 자, 계속 여기 마무리하고 이제 넘어갈게요. 자, 구글이 직원들이 encourage 동사, encourage 목적어, to부정사니까 직원들이 이제 독려하는 겁니다. 직원들, 아니, 구글이 독려하는 겁니다. 직원들이 뭐 하도록? 사용하도록 20%의 시간을 그들만의 이제 일을 할 수 있게끔. 이게 이제 여기 아까 그 this 프로그램이었죠. 이게 구글이 자기 직원들에게는 20% 시간을 당신들 하고 싶은 거 해. 이런 식으로 이제 해주는 그 프로그램. 그래서 그 프로그램이 결국은 의미하는 것은 그 직원들이 갖고 있는 이 생각을, 이 빈칸의 생각을 줄여주는 것이니까 뭐 공통적으로 다 나왔죠. 자, 그들의 그 time stress, burnout, 그 다음에 lack of time 이런 걸 이제 줄인다는 거니까 정답은 4번으로 이렇게 확인이 되죠. 이렇게 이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26분 동안 고생하셨고 그러면 다음 또 구문 해설 시간에 뵙겠습니다. 늘 하는 얘기지만 하루에 뭐 9개, 10개 이거 적은 양 아니에요. 벌써 이제 일주일, 제가 지금 월요일에서 보통 토요일까지는 해주는데 일주일에 6번이면은 문장으로 10개씩 잡으면 60개 문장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요즘은 독해 지문도 하나씩 이제 넣어서 주는데 적은 분량 아니죠. 60개 문장이라는 것도 10주 하면 600개 문장입니다. 그렇죠? 그 안에 단어는 몇 개나 포함되어 있을까요? 제가 이 문장들을 엄선해서 뽑는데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빨리 5등급 탈출하시고 3등급 범위 내로 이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